누구나 배우고 누구나 따라하는 시간, 원데이클래스7 시즌 투. 안녕하세요. 방송대 생활과학부 김민환입니다.
시간 내기도 어렵고 돈 내는 것도 아깝다. 요즘은 홈트레이닝이 대세. 넘쳐나는 홈트 정보 속에서 꾸준하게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원데이클래스 세븐 시즌 투. 내 집에서 따라하는 홈트레이닝. 첫 번째, 맨몸 운동. 배울 준비 되셨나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도 다들 문 닫고 밖으로 나가기도 어렵고 해서 집에서 운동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해본 맨몸 운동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맨몸 운동 첫 번째 동작, 팔굽혀펴기 동작입니다. 다들 많이들 해보셨을 텐데 체력 수준에 따라서 그리고 손에 짚는 간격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부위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우선 양손으로 바닥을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어깨에서 손목까지 일직선상 수직을 유지해주시고 머리에서 발목까지 평평하게 일직선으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주먹과 가슴이 주먹 하나 정도 간격까지 유지해 주시고 거기서 다시 후 호흡 뱉고 올라오시면은 일 회 반복입니다. 주의할 점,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짚고 했을 때 손목 통증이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판매하는 푸시업 바를 이용하신다면은 손목에 부담 없이 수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하체 운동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다들 많이들 해보셨을 텐데 스쿼트 같은 경우도 보폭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어디까지 앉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부위들의 자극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다리 간격 같은 경우는 뒤꿈치랑 뒤꿈치의 사이가 내 골반 넓이 정도를 위치를 해주시고 양발과 무릎이 바깥쪽으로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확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양 어깨 위에다가 팔을 가볍게 올려주신 뒤에 척추를 곧게 세워주신 상태에서 뒤에 있는 의자에 걸터 앉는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빼주시면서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이때 내려가시는 지점 같은 경우는 골반이랑 무릎이 평행하는 정도 혹은 조금 더 아래까지 내려가 주신 상태에서 발 뒤꿈치로 지면을 밀어주시면서 지그시 올라오시면서 호흡을 뱉어주시면 일 회 반복입니다. 스쿼트도 주의하실 부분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발 뒤꿈치가 지면에서 떨어지는 것들입니다. 떨어지면서 그대로 올라오시는 것들이 있는데 그때 무릎에 부하가 많이 실리다 보니 항상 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때 허리가 과도하게 구부러지시면서 나중에 허리 따로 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려갔을 때 그대로 올라왔을 때 그대로 상체 각도 유지할 수 있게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 등 운동입니다. 와이 더블유 티 엘이라는 동작이고 이름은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 바로 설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주신 상태에서 머리부터 엉덩이까지는 일직선을 유지해 주시고 양팔을 위로 올려서 Y자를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다시 T자로, 그 다시 다음 동작 W, 양쪽 팔꿈치를 몸쪽 안으로 끌어당기시면 됩니다. 쭉 끌어주신 상태에서 다시 천천히 풀어주시면서 L자, 그리고 다시 Y자로 돌아오시면은 일 회 반복입니다. 이 와이 티 더블유 엘 등 운동을 반복하실 때 중요한 점은 날개뼈의 움직임에 최대한 초점을 두셔서 가동 범위는 최대한 크게 끝에서 끝까지 반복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 동작 런지입니다. 한 발로 하는 스쿼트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텐데요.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로 서주신 상태에서 한쪽 발을 앞으로 뻗으셔도 되고 뒤로 뻗으셔도 됩니다. 오른발을 그대로 몸통 뒤쪽으로 그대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내디딘 발, 무릎과 발끝이 정면을 향하도록 위치해 주신 상태에서 앞발 뒤꿈치로 지면을 강하게 밀어주시면서 뒤에 발은 지그시 바닥을 끌어당기면서 그대로 일어나 주시면은 일 회 반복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동작도 주의할 사항들이 몇 가지 존재하는데 앞에 내디딘 발 쪽에다가 최대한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뒤에 발로 과도하게 지면을 밀어주신다라든가 앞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닌 뒤로 일어나신다라든가 하는 동작 같은 경우에는 주의하셔서 내려가는 깊이도 골반이 무릎보다 살짝 아래로 내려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항상 앞발 뒤꿈치에 많은 체중 부하가 실릴 수 있도록 지그시 바닥을 밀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 삼두 운동인 딥스입니다. 이름은 좀 생소하실 텐데 보통 이제 팔뚝살 고민이 많으실 텐데 요 팔 아랫부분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입니다. 집에서 뭐 굳이 이런 벤치가 아니더라도 가볍게 뭐 의자라든가 소파에서도 충분히 수행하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먼저 벤치에 가볍게 걸터 앉아주신 뒤에 엉덩이 끝만 딱 닿을 수 있을 정도로 살짝만 걸터 앉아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몸통에서 멀어질 수 있게 위치해 주신 상태에서 자, 엉덩이에서 머리까지는 일직선상으로 유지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어깨랑 팔꿈치랑 직각 위치해 주시고 거기서 호흡 뱉어주시면서 후 그대로 쭉 올라가시면은 일 회 반복입니다. 이 벤치 딥스 같은 경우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점은 본인이 내려갈 수 있는 한도까지만 내려가셔야 되는데 과도하게 깊이 내려가려고 하시게 될 경우에는 어깨랑 팔꿈치에 통증이 유발될 수도 있으니 적당한 깊이까지만 내려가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동작들을 배워봤는데요. 각 운동당 십 회에서 삼십 회 정도 반복, 그리고 다섯 가지 동작을 연달아 수행해 주셨을 때 한 세트, 총 세 세트에서 다섯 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배워본 맨몸 운동 다섯 가지, 집에서 누구든 편하게 장소와 시간 그리고 금액, 금전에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운동이다 보니까 어, 다들 보기만 하지 말고 한 번쯤은 꼭 따라해 보시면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배우고 누구나 따라하는 시간 원데이클래스7 시즌 투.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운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